안녕하세요. 포토샵 없이 캔바로 하트보드 만드는 법 알아볼까요? 예쁜 우리 아이 사진으로 직접 만들어봐요. 캔바를 검색해서 접속하세요. 캔바 우측 상단에 가입하기가 나옵니다. 가입 누르시면 평소에 사용하시는 이메일이나 구글로 간편하게 가입이 됩니다. 로그아웃하지 않으면 계속 로그인 상태를 유지하게 되므로 공동 컴퓨터를 사용하신다면 꼭 로그아웃 해주세요. 캔바 첫 화면입니다. 추천 항목에서 사진 콜라주를 찾아 클릭하세요. 왼쪽에 하트 모양 사진 콜라주를 클릭해보세요. 원하는 보드 템플릿을 고르시면 돼요. 저는 다양한 사진을 넣어 전체가 하트 무늬가 되는 보드를 골랐습니다. 클릭하면 우측 작업창에 큰 그림으로 나타나요. 원하는 템플릿을 클릭하세요. 왼쪽 메뉴 중에 업로드라고 보이시죠? 업로드를 클릭 후 미디어 업로드 보라색 버튼 클릭. 내 컴퓨터 사진 폴더에 원하는 사진을 클릭하시고 잠시 기다려주세요. 업로드된 사진을 클릭하면 작업창으로 사진이 생성돼요. 작업창에 생성된 큰 사진을 원하는 위치 사진 상자로 밀어넣듯이 마우스 드래그를 해보세요. 우리 아기의 예쁜 사진으로 하트보드를 채우실 수 있어요. 엄마가 만드는 하트보드 어떠신가요? 캔바를 이용해서 간단히 하트보드를 만들어 봤어요.